나. No, gracias. Ticket? 우와. 와. Gracias. 백칠, gracias. 우와. 얘네 누구야?
Suplentes, uno Moya, diez Arda, con el once Raúl Jiménez, número catorce Gavi, con el diecisiete Saúl, número dieciocho, número quince Dani, con el tres, número cuatro Sergio, con el doce, número ocho Toni, con el veintitrés Francisco Alarcón, número diez James, con el once Gareth, número nueve Karim y con el siete Cristiano.
토레스다! 넣어라!
호날두의 피파 발롱도르 수상 축하와 함께 시작된 경기. 하지만 주인공은 토레스였습니다. 토레스는 경기 시작 일 분 만에 득점포를 가동했습니다. 그리즈만의 크로스를 받아 지체 없는 왼발 슈팅으로 레알 마드리드 골망을 출렁였습니다. 후반 일 분 만에 토레스의 발끝에 또 한 번 레알이 무너졌습니다. 그리즈만의 패스를 받아 날린 토레스의 오른발 슈팅이 골키퍼 나바스의 발에 맞고 골대 안으로 굴러 들어갔습니다. 원정 응원을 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팬들은 부활한 토레스를 향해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중앙 수비수 라모스와 피파 발롱도르 이 연패에 빛나는 호날두가 헤딩골을 기록하며 이 대 이로 비겼지만 일 차전 패배를 뒤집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일 차전에서 이 대 영으로 이겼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토레스의 활약 속에 일, 이 차전 합계 사 대 이로 승리하고 국왕컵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White lip making beats, boy.